안녕하세요, 짱티비입니다. 착시현상 사진을 한번 봐보려고 하는데요. 바로 한번 착시현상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정상적인 컵이라고 합니다. 네. 둘 다 빨간색이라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 사진을 삼십 초 동안 뚫어져라 바라본 다음에 보면 예수님이 보인대요. 와! 자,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착시현상 테스트 한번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고 저는 이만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